안녕하세요. 그래서젊다입니다. 저는 육아 일상으로 요즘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가을을 맞이했네요. 심플라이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독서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공감하며 자극받게 했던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국내 현실 미니멀 라이프 이야기예요. 저자는 초등학교 교사이자 두 아이를 둔 엄마입니다. 책의 제목은 인생에서 중요한 것만 남기는 힘입니다. 이전에 소개했던 책들과는 또 느낌이 달라요. 저마다 삶의 이야기가 다르기에 그 속에서 배울 점과 공감 포인트를 찾아보아요. 미니멀리즘, 절약, 집밥과 독서, 가계부라는 키워드로 일상의 잔잔한 행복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무엇보다 금전적으로 자립했다고 말하는 절약 고수인데요. 사지 않는 습관이나 가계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희 가족의 삶과는 색깔이 다르지만 읽으면서 좀 더 마음을 다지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두의 고민은 다 비슷하죠? 모든 것을 완벽히 해내기 어렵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대부분 각자의 자리에서 충분히 역할 수행을 함에도 불구하고 만족스럽지 않아 합니다. 우리는 모두 생활의 여유를 원하고 있어요. 생활의 여유를 갖기 위해 열심히 일합니다. 하지만 돈을 더 번다고 해서 모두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돈을 벌지 않는다고 해서 가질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미니멀리즘한 이 책 속에는 친환경 제품이나 대나무 칫솔, 수세미 같은 물건 이야기는 나오지 않습니다. 제목에서처럼 내 삶에서 중요한 것만 남기자는 더 큰 의미로 이 책은 쓰여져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우리는 미니멀 라이프라는 한 주제로 만나게 되었어요. 사연도 참 여러 가지죠. 아이가 태어나면서 급변했던 생활 때문일 수도 있고 청천벽력 같은 시련들이 몰려와 돌파구로 이용한 비움일 수도 있고 각자가 그 이상 많은 사연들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라 생각하는 것들이 서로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백발 호호 할머니가 되어서도 우아하게 커피 한 잔에 책 한 권을 사보며 행복하고 싶어서 나는 오늘도 최적의 삶을 연습합니다. 나는 간소한 삶 덕분에 세상에 대한 무한한 용기와 자신감을 갖게 되었다. 무엇보다 자립했고 필요한 것만 남기는 연습을 한 이후로 미래가 불안하던 삶이 정상 궤도로 돌아갔다.
어제보다 나은 하루를 꿈꾸지만 일상을 해치고 싶지 않다면. 책을 읽을 때마다 할 말이 늘었다. 팔 년을 연애하고 결혼했는데도 서로 하고 싶은 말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 쉬지 않고 떠들었다. 집에 텔레비전이 없으니 광고를 보고 뭔가를 사야겠다는 충동도 심하게 들지 않았다. 미디어를 자주 보지 않으니 어느 정도가 남들만큼 사는 건지 잘 몰랐다. 덕분에 독자적인 생활 방식을 갖추게 되었다. 현대사회에서 끊을 수 없는 것은 다양한 매체 속에 흘러나오는 정보들이에요. 그 정보들이 가만히 있게 놔두질 않아요. 누가 무엇을 했다더라, 누구는 무엇을 가졌다더라. 그러면 점점 내 자신이 뒤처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괴롭습니다. 누군가 괴로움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나와 남이 다름을 인정하면 한결 편해집니다. 어제보다 나은 나인지 나의 어제와 오늘을 비교할 뿐 누구와도 비교 말고 예전보다 더 나은 하루를 늘려가며 살아가요. 절약 이유는 제각각. 돈에 덜 의존하는 행복을 꿈꾼다. 나는 절약이 싫었다. 씀씀이를 줄이는 일은 사람을 피곤하고 초라하게 만들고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래도 절약을 해야만 했다. 살다 보니 그런 때가 온다. 소비 절제를 주저하게 하는 발원지는 오직 소비가 행복이다라는 편견이다. 나는 그 철옹성 같은 생각을 깨고 싶었다. 대중이 접하는 미디어는 대부분 쓰는 삶을 추켜 세운다. 멀쩡히 작동하는 유선 청소기를 두고 무선 청소기로 업그레이드해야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으며 가사 노동을 줄일 줄 아는 쿨한 사람이 된다고 말한다. 미디어에서 행복의 주된 척도는 무엇을 얼마나 가졌는지다. 매체를 보지 않을수록 나에게 집중할 시간이 늘어납니다. 물론 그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누가 나를 쓸모없게 만드는가? 전문가의 의존도를 낮추면 자존감이 높아진다. 할 줄 아는 일이 늘어나면서 나도 어쩌면 괜찮은 사람일지도 몰라 하는 수줍은 기쁨이 솟는다. 줄이고 버리고 간소화하면 아무것도 없어서 허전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물건이 나가면 그 자리는 사람, 가족이 채운다. 맞아요. 가족의 일상이 해야 하는 일들보다 우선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아껴 일상에 집중하고자 하지요. 간소화할수록 나의 삶과 가족의 삶을 윤택하게 합니다. 하지 않을 자유. 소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다. 위축되지 않으려면 유행에 맞춰 옷을 입어야 한다. 옷뿐만 아니다. 겉으로 보이는 대부분의 물건이 그렇다. 살고 있는 집, 타는 차, 들고 있는 가방에서 신고 있는 신발까지. 얕은 인간관계에서는 가격으로 환산되는 물건들로 서로를 곁눈질하기 때문이다. 자유는 하지 않음에서 온다. 비로소 내 얼굴을 나답게 꾸미며 산다. 나다운 소비를 할 수 있으려면 할지 말지 선택해야 할 때 안 해도 괜찮은 상태를 경험해야 한다. 저는 최근 만삭사진 오십 일 촬영 패키지 세트를 스튜디오에 맡기지 않고 직접 하면서 적정한 지출을 하였는데요. 비용이 많이 든다는 이유보다 어색한 화장과 웃음, 정형화된 배경이 싫었던 것도 있습니다. 그녀는 재활용을 잘하는 것이 지구를 위한 일이 아니라 소비 자체가 지구를 해치는 일이라 말하며 사지 않는 삶에 더 무게를 실어 실천한다고 해요. 자유시간만큼은 오롯이 나를 위해. 나는 자유시간에 살림, 미니멀리즘, 휘게라이프, 글 쓰는 법, 재테크 등에 관심을 가지며 점점 나은 사람이 되는 기분이 들었다. 저는 주부로 사는 동안 살림과 육아만 했더니 놀 줄 모르는 엄마가 되어버렸었어요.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 인터넷 쇼핑을 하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의외로 멍하니 생각을 비우는 취미를 가지게 되었어요. 꼭 자기 개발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이 사회가 뭔가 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처럼 보이지만 뒤처지는 삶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이 사회에 이끌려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게으르고 싶어서 절약한다. 돈을 모으지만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목돈을 모으고 싶지만 일상은 해치고 싶지 않기 때문이래요. 재테크는 오로지 절약으로 모인 돈이다. 주식은 내가 상상하는 노동 중 몹시 극한 노동에 가깝다. 게으르고 싶어서 절약한다. 절약은 공부할 것도 하나 없는 예측 가능한 세계다. 돈을 안 쓰면 모이고 쓰면 없어지는 덧셈과 뺄셈이 정확한 영역. 그래서 나는 절약이 좋다. 그녀는 십칠 평 작은 임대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해요. 그곳은 바다가 보이고 정원이 있어 저자의 사 인 가족이 살기 최적의 공간이라고 합니다. 최적의 삶을 사는 것만으로 일상은 되찾아지고 돈은 모이니 그 어느 재테크보다 미니멀리즘이 최적의 효과가 아닐까 생각해요. 저자의 남편분의 대변인으로서의 글이 중간중간에 있는데요. 좀 더 디테일한 가족의 생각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낙엽이 지는 가을은 독서의 계절. 양서 한 권을 옆에 끼고 당신만의 거울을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도 따뜻한 집밥과 마음을 채우는 독서로 일상을 채워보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